우리 프로젝트 Y의 모든 주인공들이 이렇게 무대 위로 올라와 주셨는데요.
어차피 배경이 이제 밤의 세계들이다 보니까, 네, 근데 뭐 일종의 뭐 영화들을 많이 보셔서 아시겠지만 뭐 공사다 뭐 이런 단어들이 있는데 사실 그거와 같은 의미로 누군가한테 무엇을 할 때 프로젝트라고도 쓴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프로젝트라는 단어를 선택했고, 그다음 Y라는 거는 젊은 여성들의 이야기여서 뭐 영 아니면 뭐 유스 뭐 당신의 아니면 요크 뭐 굴레 뭐 이런 것들 모든 것들을 좀 포괄적으로 추상적일 수 있지만 사용을 한 거예요. 그래서 사실 이 영화를 보고 Y가 갖고 있는 여러 가지 단어의 의미들이 있는데 이 영화를 만난 관객분들이 자기만의 Y를 완성해서 나가시면은 참 좋겠다라는 바람으로, 네, 프로젝트 Y라는 제목을 만들었고, 또 하나는 그냥 왜 그냥 Y인데 왜 WHY에서 Y 왜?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그래서 관객분들한테도 아니면 미선 도경도 아 뭐 어쩌라고 왜? 뭐 이런 느낌으로도, 예, 같이 동음이의어로, 예, 제목을 만들었습니다.
미선만 보고 생각한 점보다도 저는 이제 도경이와 미선이가 어떤 케미스트리를 이룰지에 대해서 좀 더 많이 생각을 한 것 같고, 그리고 미선이를 봤을 때는 어쨌든 좀 지략적으로 움직이는 캐릭터이다 보니까 뭔가 생각을 많이 하고 고찰을 많이 하고 그런 식으로 좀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그런 방법이나 그런 수단들에 대해서 좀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
네.
그렇죠. 저희는 영화 안에서 정말 가족 같은 서로가 서로밖에 없는 존재로 나오지만 그 사건이 발생을 함으로써는 이제 <laughs> 프로가 되죠.
그렇죠. 네, 일하는 사람들. 네.
네, 그 사건에 휘말리고서부터는 프로가 됩니다. 네, 여기까지.
프로가 되는 관계.
네, 프로 의식을 갖고 목숨을 걸게 됩니다.
프로가 되는 관계. 프로의식 각자의 영역 규정.
그러니까 예민함을 표현하고 싶은데 어떻게 매 씬마다 예민할까라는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그냥 가만히 있어도 예민해 보이는 그게 어떻게 해야 그게 예민한 거지?
네.
근데 이제 감독님 보고 있으면 그게 좀 보이거든요. 그래서 아, 저걸 좀 따와야겠다. 그래서 <laughs> 감독님을 열심히 관찰하고, 네.
네. 관찰하셔서 어떤 디테일을 <laughs> 나오셨어요?
아, 저렇게 해야겠구나. 이렇게 약간 그런 것들 좀 따왔었고요.
네.
최초에는 소사장 캐릭터가 설정값이 좀 많았었는데 저희가 촬영하면서 다 덜어냈던 것 같아요. 다 덜어내고 그냥 어떤 예민하고 그런 광적인 어떤 모습들을 씬 안에 녹여낼 때 그런 설정들이 굳이 필요하지 않겠다라는 얘기를 많이 했던 것 같고.
네.
좋습니다. 중앙 카메라들 봐주시고요. 네.